우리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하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장미꽃 백송이가 얼마나 오래 갑니까? 일주일 가면 다 시들죠. 그런데 영원히 시들지 않는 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웃음입니다. 웃음. 웃음을 다른 말로 마음의 꽃이라고 합니다. 이 마음의 꽃인 웃음은 나도 꽃이 되는 나도 좋고 보는 제 3자도 좋고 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활짝 웃으면서 주위에 계시는 분하고 한번 인사하십시다. 잘 오셨습니다. 웃음이 보약입니다. 아니, 왜 인상을 쓰면서 <laughs> 그렇게 하셔요? 이 하나님의 성전에 와가지고 미소가 없다면 어디 가서 웃겠어요? 오늘 또 복된 이 한 주간이 되시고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기 전에 친구한테서 카톡이 왔어요. 통영은 어떠냐? 지금 서울은 폭우가 쏟아져서 난리가 없구나. 참 여기 참 통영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여기는 천국 같아. <laughs> 정말 지난 한 주간은 물폭탄이 군데군데 때려서 너무너무 참 어려움도 많이 있는데, 여러분들 참 어려움 당한 우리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언제 우리 교회가 기회가 되면 그들을 돕는 구제헌금도 한번 합심해서 해야 될 줄 압니다. 오늘도 지켜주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이 예배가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부르는 성경에 그냥 보통 하나님 할 때 그 하나님이 히브리어로 한번 따라서 합시다. 엘로힘. 예, 엘로힘이라는 겁니다. 히브리어에는 명사에도 복수가 있어요. 명사에 복수형이 있는데 그거를 여러 가지 수가 있을 때 복수라고 그랬는데, 하나님은 한 분인데도 하나님을 복수로 썼어요. 이거를 장음형 복수라고 그래요. 장음형 복수. 셀 수 없고 형용할 수 없고 표현할 수 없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 하나님을, 크신 하나님을 장음형 복수로 해갖고 엘로힘 이렇게 표현합니다. 엘이라는 말은 그냥 보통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 앞에 마지막에 복수형인 임을 붙여가지고 장음형 복수로 그렇게 합니다.
하늘이 얼마나 큽니까? 우주가 얼마나 큽니까? 그래서 하늘을 그럴 때 이 하늘도 장음용 복수 샤마임, 엘로임 하고 맨 마지막에 영어의 S 대신에 임을 붙여요. 이게 다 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또 성경에 보면은 보통 그냥 엘로임 하지만 엘로이, 엘샤다이, 엘 여러 가지 또 하나님의 이름이 있어요. 근데 오늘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이름은 전능한 하나님, 엘샤다이 하나님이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저는 여러 가지 이름이 많은데 하나님의 이름 가운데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 하나님이 너무너무 신학교 때 제 마음에 와서 닿았어요. 저는 오늘 그 하나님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면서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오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 말로 엘 샤다이라고 했어요. 한번 따라서 합시다. 엘 샤다이. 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그랬죠. 근데 샤다이가 뭐냐? 샤다이. 이 샤다이라는 말이 샤드, 히브리 말로 샤드에서 나온데 이 샤드라는 말이 뭐냐면은 어머니의 가슴이에요. 어머니의 가슴. 여러분들, 이 세상에서 제일 생명력이 있고 은혜가 되고 포근하고 힘이 있는 게 어디냐면은 어린아이에게는 엄마의 뭐예요? 엄마의 가슴이에요. 그 엄마의 가슴이 샤드예요. 샤드. 한번 따라서 샤드. 그래서 이 엄마의 가슴을 뜻하는 샤드와 엘이라는 하나님과 맨 마지막에 I, 샤다이. I는 뭐냐면 영어의 소유격이에요. 1인칭 소유격. 나의, 나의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나의 엄마의 뭐다? 가슴이다 하는 뜻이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나의 엄마의 뭐라고요? 가슴이다. 여러분, 어린아이가 어디가 제일 좋아요? 어린아이가 유일하게 살 수 있는 길은 어디예요? 엄마의 가슴. 그래서 그 엄마의 가슴에 가면 어린아이는 모든 것이 채워지는 거예요. 엄마의 가슴은 어린아이에게 주어지는 모든 영양제가 거기에 다 나와 있어요. 여러분, 초유라는 거 아시죠? 초유. 아기를 낳고 가장 먼저 나오는 초유. 거기에는 정말 하나님이 자생적으로 그 아이에게 주어진 가장 강력한 항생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초유는 받아가지고 아기가 멀리 떨어져 있어도 공수를 해가지고 갖다가 그 아기한테 주는 거예요. 그 엄마의 초유가 그가 낳은 아기에게는 최고의 좋은 영양소.
그래서 제가 말레이시아에 있을 때 보니까요, 아기가 금방 태어났는데 걔가 이제 어디 들어가야 되냐면 인큐베이터에 들어가야 돼. 너무 일찍 태어나가지고 3개월인가 그 일찍 태어나서. 그런데요, 조그마한 어린애가 인큐베이터에 들어갔는데 엄마가 초유를 받아가지고요, 그걸 받으면 냉장고에 넣었다가 그걸 가지고 빨리 차를 타고 애기한테 가요. 그래서 애기한테 먹이는 거예요. 왜? 애기에게 있어서는 그것보다 더 좋은 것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엄마의 가슴과 같은 모든 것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최초로 자기를 소개하는데, 나는 어떤 하나님인가를 소개하는데 아브라함에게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소개해 주는 것입니다. 영어로는 Almighty. 이거는 뭐냐? 못할 것이 없고 없는 것이 없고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 그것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바로 그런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어요. 자, 그런데 언제 나타났느냐? 오늘 성경에 보니까 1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몇 세 될 때 나타났어요? 99세 될 때 나타났어요. 아브라함이 99세 될 때 어떤 일이 있었는가를 잘 봐야 돼요. 아브라함의 아내는 원래 아기를 낳지 못했어요. 아기를 낳지 못했어요. 그래서 사라는 자신이 출산하지 못하는 것을 깨닫고 남편에게 자기의 몸종 하갈을 주면서 하갈과 동침하여 자식을 낳아서 우리의 대를 이어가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아내의 말을 듣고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이스마엘이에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큰 실수를 했어요. 하나님의 말을 들어야 되는데 아내의 말을 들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우리 남편들 한번 대답해 보세요. 아내의 말 잘 들어야 돼요? 아니면 안 들어도 돼요? 우리나라 속담이 있더라고요. 아내 말 잘 들으면 자다가도 뭐가 생긴다고요? 아, 이 충무에서는 이게 안 통하는가 봐요. 자존심들이 세가지고. 저 윗지방에 가면은 그런 말을 많이 해요. 아내 말 잘 들으면 자다가도 뭐가 생긴다? 그 경험하신 분들 계세요? <laughs> 아내 말 잘 들었어? 근데 여러분들, 똑같은 말도 누구 앞에서는 하면 안 돼요. 여러분, 부모 앞에서 그런 말 하면 돼요. 아버지, 아내 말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 그러면 돼요, 안 돼요? 버르장머리지 누구 앞에서 얘기하냐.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그런 얘기하면 돼요? 절대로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세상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런 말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는 어떤 말을 해야 되냐? 하나님의 말씀 잘 들으면 자다가도 뭐가 생긴다? 떡이 아니에요. 떡 가지고 안 돼요. 황금 덩어리가 생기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 말씀 잘 들으면 자다가도 뭐가 생긴다?
예, 그 시편에 보니까 여호와께서는 사랑하시는 자에게 뭐를 주신다고 그랬어요? 잠을 주신다 그러는데 그 잠을 준다는 말이 쿨쿨 자는 잠이 아니에요. 잠을 자는 동안도 복이 내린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 잘 듣고 하나님 사랑받으면 자는데도 복이 줄줄줄줄줄 내릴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신 분들에게는 꼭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아내의 말을 들었어요. 사람의 말에도 합리성이 있고요, 보편적인 것이 있고 타당성이 있는 것이 있어요. 그때 당시에 아브라함 시대에는 보통 본처가 아기를 못 낳으면은 몸종을 줘요. 그래서 아기를 낳으면은 자기 호적에 올려서 많이 그렇게 대를 이어가요. 그러니까 사라도 본능적으로 세상 사람들이 하는 그 원리를 그대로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사라의 말을 들으면 안 돼요. 왜? 사라보다도 그 전에 먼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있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야 돼요. 자, 우리 성경 한번 보십시다. 성령 충만한 베드로가 사람의 말을 들어야 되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지 우리 사도행전 4장 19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같더라. 아브라함은 당시 주변 사람들이 흔히 통용하는 그 원리를 그대로 따랐는데 그거는 하나님께서 섭섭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사람의 말을 듣고 인간의 말을 듣고 하갈과 동침하여 이스마엘을 낳고 난 뒤에 하나님은 그때 나이가 아브라함의 나이가 86세였어요. 86세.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해서 이스마엘을 낳은 뒤가 86세입니다. 우리 창세기 16장 6절 말씀을 볼까요? 다 같이 시작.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을 때에 아브라함이 몇 세였어요? 86세였어요. 86세인데 16장 제일 마지막이 뭐냐면은 이 말씀이에요. 아브라함의 나이를 얘기해 주고 있어요. 아브라함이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을 때 아브라함이 몇 세였더라? 86세였더라. 근데 17장 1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99세 때 하나님이 나타났다고 그랬어요. 자, 이 사이가 몇 년 차이죠? 86세에서 99세 몇 세예요? 13년 동안 성경이 쓰여 있지 않아요. 이 말은 뭐냐면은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뭐냐? 침묵 기간이에요. 여러분들 부모님이 자식이 속썩이면 너 내 앞에 나타나지 마 하고 아무 말 하지 마 하고는 아버지가 자녀하고 침묵 시간이 있죠. 부부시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아브라함과 침묵하셨어요. 영적인 단절이 14년 나타났어요. 13년 동안 아무런 말씀 없던 하나님께서 이제 나타나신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이 왜 하갈을 통하여 이스마엘을 낳은 것을 그렇게 섭섭해하시고 가슴 아파하시면서 미워하셔서 14년 동안 아브라함과 말을 안 했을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창세기 15장 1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의 상급이 되어주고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이런 얘기합니다. 하나님, 방패고 또한 상급이고 다 좋은데 지금 나에게 자식 하나 줬습니까? 자식도 하나도 없습니다. 상급이고 뭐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나는 내 집에서 키우는 엘리에셀이라는 종을 그냥 내 후계자로 삼겠습니다 했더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니다. 네 몸에서 반드시 하나님이 자식을 줄 거다. 그런데 그 자식이 얼마나 많으냐 하면 하늘나라의 별과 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자녀를 주겠다. 그자가 너의 상속자가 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자, 우리 성경 창세기 15장 5절을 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를 이끌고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16절 말씀 시작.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그런데 16장에 와서, 15장에서 반드시 하나님이 이 약속을 해주셨는데 16장에 와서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누구의 말을 믿었느냐? 누구의 말을 따르냐? 아내의 말을 믿고 아내의 말을 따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섭섭하셨던지 13년 동안 하나님은 침묵하셨어요. 자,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올 때가 75살 나이예요. 75세 때 왔어요. 근데 이스마엘을 86살에 낳았어요. 그러면 1년 동안 아기를 뺀 거 빼면은 10년이 딱 지났어요. 여러분, 10년은 성경의 인내의 수요. 옛날에도 그런 말이 있죠. 10년이면 뭐도 변한다? 강산도 변한다. 10년이면 주기가 바뀌는 거예요. 어려움을 10년, 10년 정도 참고 지나다 보면은 새날이 와요. 믿으시면 아멘? 베들레헴의 흉년을 피하여 엘리멜렉이 모압 땅으로 갔어요. 죽었어요. 근데 10년이 지났더니 베들레헴의 흉년이 뭐로 바뀌어요? 풍년으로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은요 10년이 고비예요. 어려움이 있을 때 여러분들 10년간 잘 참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스마엘을 낳은 것은 10년을 못 참고 그때만 넘기면 되는데 아내의 말을 듣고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13년 동안 침묵하다가 아브라함이 99세가 됐을 때 나타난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99세가 됐을 때 나타났을까요? 성경에 보면 99세는 살았으나 죽은 자와 같은 게 99세예요. 죽은 자와 방불한 것이 99세예요. 자, 우리 성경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2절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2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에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로마서 4장 19절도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그가 백세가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게 지지 아니하라. 자, 99세는 어떤 나이라고요? 죽은 자와 방불한 그 나이 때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인간 나이 99세는 살았으나 죽은 자와 동일한 나이입니다. 자연적인 힘으로는 그 무엇도 할 수 없는 인간의 모든 소망이 사라진 나이입니다. 그때는 오직 하나님만이 그를 통하여 하실 수 있는 그 나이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오직 주만 바라볼 나이가 뭐냐면 99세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생각해 보세요. 50, 40만 돼도 그래도 50만 돼도 그래도 자식을 낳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99세 인간의 모든 소망이 사라졌어요. 이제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해야만 나는 무슨 일이 일어난다고 생각할 그 죽은 자와 방불한 그 나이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 인간적으로 무엇인가 된다고 생각하세요? 교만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처럼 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셔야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겸손함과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요. 우생마사라는 말이 있어요. 우생마사. 한번 따라서 우생마사. 저 뜻이 뭐예요? 소는 살고 말은 죽는다. 홍수가 나가지고 강에 소도 떠내려가고 말도 떠내려가요. 근데 소는 다 살아요. 근데 말은 다 죽어요. 왜 그러냐 하면 소는 믿음이 좋아요. 소는 믿음이 좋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물에다가 자기를 던져버려요. 그래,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나를 건져주시겠지 하고는 소는요, 눈을 지금 감고 코만 내놓고 물에 떠내려가요. 그냥 힘 안 들여 떠내려가요. 가다 보면 발에 뭐가 턱 걸리면 하고 터덕 했더니 그냥 육지로 나오는 거예요. 이 소는 참 믿음이 좋아요. 근데 말은 믿음이 좋은 게 아니고 인간의 지 힘이 좋아요. 힘이 좋으니까 물에 빠지면 살려고 발버둥을 칩니다. 내가 이 홍수를 내가 못 이겨 하고는 수영을 치는데 아무리 쳐도 못 나와요. 그래갖고 죽어버리는 거예요. 빠져 죽어버리는 거예요.
나중에 육지가 있어 얕은 곳에 왔는데도 말은 죽어가지고 못 나오는 거예요. 참 이게 참 좋은 말이에요. 여러분, 홍수가 났을 때 믿음 좋은 소가 되어야 되겠어요? 인간적인 힘을 발휘한 말이 되어야 되겠어요? 여러분, 소처럼 믿음 좋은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내가 소가 믿음이 좋다 그랬더니 오늘 집에 가가지고 또 소 보고 너 믿음 있냐 하고 또 확인하지는 말아요. 그냥 제가 그냥 여러분들의 기억이 좋도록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려움을 만나고 힘든 일을 만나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우리가 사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나이를 초월하는 거예요. 99세가 되어 죽은 자와 같은 그 죽은 나무와 같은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은요, 물이 오르게 하고 꽃이 피게 하는 역사를 일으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99세가 되는 죽은 나무와 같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도저히 있을 수 없는 그런 말을 하십니다. 자, 17장 2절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창세기 17장 2절 시작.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로 크게 번성하게, 그냥 번성이 아니고 뭐요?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그리고 다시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을 약속해 줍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이름을 바꿔줍니다. 자, 우리 성경 볼까요? 5절 말씀, 17장 5절 다 같이 읽습니다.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라. 아브라함은요, 큰아버지라는 뜻이에요. 큰아버지. 큰아버지. 그런데 아브라함은 많은 사람의 아버지라는 말이에요. 틀리죠. 아브람과 아브라함의 차이. 아브람은 무슨 뜻이라고요? 큰아버지, 작은아버지. 그때 나이가 좀 많은 큰아버지. 근데 아브라함은 뭐요? 후손이 많은 많은 무리의 아버지, 열국의 아버지가 바로 그거예요. 그리고 사라의 이름까지 사래를 사라로 바꿔주셨어요. 아브라함은 자기 이름을 바꿔주면서 내게 자식이 태어난다고 99살에 얘기하니까 아브라함은요, 웃음밖에 나오지 않아요. 아내 사라도요, 웃음밖에 나오지 않아요. 어처구니 없어서 웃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 어처구니 없이 웃는 그 웃음을 진짜 웃음으로 1년 뒤에 바꾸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네가 아들을 낳는데 이름까지 지어주는 거예요. 이름이 뭐예요? 아브라함이 낳은 아들이 이삭입니다. 이삭의 이름 뜻이 뭐예요? 웃음이요, 웃음. 여러분, 100세가 된 아브라함이 아들을 안고 얼마나 얼마나 기뻤으면 웃었을까요? 그 웃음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다 한번 그 웃음 한번 웃어보실래요? 이삭을 안고 이게 꿈인가 생신가 했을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 꿈을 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100세 된 아브라함의 품에 웃음이라는 아들 이삭을 안겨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은 동일하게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능치 못하심이 없는 하나님이라. 그러면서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해요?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그랬어요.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이 하나님을 믿으면 너는 나 앞에서 완전하라 그래요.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지만은 완전한 자가 되라는 거예요. 그 영어 성경에 보면 퍼펙트라고 했는데요. 영적인 퍼펙트가 뭔지 아세요? 완전한 자가. 영적인 퍼펙트는요, 완전한 자는 어떤 어려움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자. 불안과 초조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에요. 믿음에 굳게 서서 99세인 너에게 내가 아들까지 주지 않았느냐. 그래서 100세의 아들을 안지 않았느냐. 너는 하나님 앞에서 뭐 해라? 완전하라. 여러분들 오늘 우리 충무교회 성도님들, 저와 이 설교를 듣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서 어떤 어려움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두려워하지 않는, 요동치지 않는 완전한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99세 때 드디어 아브라함은 체험적으로 전능하신 하나님, 능치 못하심이 없는 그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 아들을 품에 안고 그때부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100% 믿고 흔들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모리아산에, 지난주 우리 예배에 말씀드리면서 모리아산에 가서 이삭을 드리라 그럴 때 아브라함이 드려요 안 드려요? 드리는 겁니다. 왜? 자기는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하나님이 완전하시게 우리에게 모든 것을 공급해 주기 때문에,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 아들 이삭도 모리아산에서 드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을 외울 때 가장 먼저 뭐라고 외우고 있습니까? 사도신경 다 같이 한번 우리 암송을 해봅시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여러분들 그거 진짜 우리가 고백해야 돼요. 예배 때마다 사도신경 진짜 고백해야 돼요. 그러면 입술로 고백했으면 삶 속에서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안 믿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입으로 그렇게 고백은 했지만 삶 속에 조그마한 어려움이 오면은 완전함이 없이 얼마나 요동치고 흔들리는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들, 절대로 어려움이 오더라도 위기가 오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꿔줬죠. 자, 여러분, 아브라함의 뜻이 뭐라 그랬어요? 아브람.
벌써 이렇게 혼돈이 오셔요. 큰아버지, 큰아버지. 또 집에 가가지고 큰아버지 보고 아브라함? 아브라함? <laughs> 하지 마세요. 그럼 아브라함은 뭐예요? 많은 무리, 열국의 아버지, 많은 무리의 아버지. 그 다음에 사래는 뭐냐면은 사래의 원래 이름이 사래인데 사래는 꽃이라는 뜻이에요. 꽃. 여러분, 꽃이 좋아요, 안 좋아요? 꽃이 좋죠. 근데 사라는 무슨 뜻이냐? 사라, 사라. 뭐 무슨 뜻이야? 열국의 어머니요. 공주라는 뜻이에요. 공주. 여러분, 꽃이 좋아요? 공주가 좋아요? 여러분, 꽃 하실래요? 공주 하실래요? 사라. 그러니까 그 히브리어 말 마지막에 아이가 들어가면요, 하이, 하이, 아하, 아하, 아하가 들어가면 하나님의 기운이 들어가는 뜻이에요. 아하, 한번 따서 아하, 아하. 샤라, 샤라 하면은 하나님의 기운이 들어가니까 꽃이 뭐가 되느냐면은 공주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히브리어에는요, 그 어원에 보면은 참 깊은 뜻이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다 꽃이 공주로 바꾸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바로 뭐냐, 하나님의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이런 역사가 벌어지는 거예요. 어떤 책에 나온 얘기입니다. 29살 된 처녀가 몸의 건강이 좋지 않아서 경수가 끊어졌어요. 그래서 아기를 낳을 수가 없어요. 얼마나 얼마나 실망을 했던지 좋다는 약을 다 썼는데 소용이 없어요. 삶을 포기하고 시골로 내려갔습니다. 심한 우울증까지 왔어요. 어머니가 이 딸이 혹시나 사고를 칠까봐 24시간 옆에서 그 딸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결혼을 앞둔 남자친구가 찾아와가지고 위로합니다. 나는 당신이 좋으니까 자식이 없어도 괜찮아. 결혼해서 자식을 못 낳으면 문제가 나에게 있다고 거짓말할 테니 우리 결혼하자 하고는 결혼은 했어요. 그러나 결혼을 해도 이 여자는 계속 불행합니다. 그런데 다행히 뭐냐면은 그 여자의 언니가 믿음이 참 좋았습니다. 믿음이 좋아가지고 그 동생을 이제 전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99세에 아기를 가진 그 성경을 들려주면서 성경에 이런 얘기도 있는데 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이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딸이 이제 교회를 나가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믿습니다. 근데 부흥회가 왔어요. 부흥회가 와가지고 이제 은혜를 받는데 참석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꿀송이보다 더 달게 이 여자 속에 쏙쏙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성경을 딱 펴서 읽는데 출애굽기 23장 25절에서 26절 말씀을 읽게 돼요. 거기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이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자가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매달렸어요. 그리고 마지막 시간에 부흥회를 하는데 목사님께 안수기도도 받았어요. 주여, 이 말씀이 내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간절히 안수기도를 받는데 막 몸에 그 성령의 뜨거움이 전해지면서 큰 몸의 변화가 일어날 것 같은 거예요. 며칠이 지났습니다. 부흥회 마치고 며칠이 지났는데 이 며느리가 밥상을 차려와가지고 아침에 밥을 딱 먹으려고 앉았는데 밥을 한 숟가락 딱 먹는데 갑자기 어? 어? 이게 뭐예요? 취한 거예요? 아기를 가진 거예요? 아기를 가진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검진을 해보니까 뭐예요? 아기를 가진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우리 충무교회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이제는 앞으로 신앙생활 하면서 전능하신 하나님만 바라보고 능치 못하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는 완벽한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